다 싹 다 미양고? 우리 모두 미양고? 어디? 아, 그래요. 그래요. 성인이군요. 미안해요. 고등학교 계서 어디야? 어, 그러네. 성함이 세균이라서. 그리고 그
오, 아이고. 어서 오십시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동네 국회의원이에요. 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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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들어오세요. 여기가 이제 국회의 핵심 포인트. 여기, 여기 의사당을 준공한 준공 기념비예요. 원래 국회는 어디 있었어요? 혹시 알아요? 국회가 원래 어디 있었느냐면, 그 아까 저기 헌정기념관 가서 봤을지 모르겠는데, 그 처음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고 나서는 지금은 없어진 경복궁 앞에 이른바 조선총독부 자리, 예, 고, 고, 거기가 원래 청사였거든요. 오늘 여기서 그 헌법을 만든 제헌절 경축 행사를 여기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것도 다 치우는 날이고요. 맞죠? 두 번째가 법치주의. 이 두 가지도 잘하고 나머지도 잘하면 백 점짜리 국회의원이야. 맞았죠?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가 상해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어서 선다라고 하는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미래 유권자들에게 아부하고 있는 중입니다. 잘 쓰고 있어요. 고맙습니다.
교육부총리 박수.
제가, 제가 동네에서 오래오래 해먹으려고.
어, 반가워요. 네. 어디 학교?
다 달라 조금씩. 네, 교육학과 학생. 다 먹고 가는 것 같아요. 강북구 고삼 화이팅! 감사합니다.
박용진 화이팅도 한번 해요.
아, 애들 그런 거 몰라. 애들 그런 거 없어. 되게 순수하게 생각해요.
아니 근데 이